오늘 영상에서는 우루샷이 득템한 간식들을 소개합니다. 우루사, 떡, 초코파이, 녹차, 커피캔디 등 다양한 간식들을 대량으로 구매했으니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활력 충전. 대웅제약 우루샷으로 하루를 산뜻하게 시작하세요. 간 건강을 위한 팔십 정, 넉넉한 구성으로 활기찬 일상을 응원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창억 동부찰떡, 개별 포장되어 더욱 편리하게 즐기세요. 전통의 맛과 정성이 가득 담긴 찰떡 오백 그램 한 팩을 만나보세요. 쫄깃한 식감과 달콤한 풍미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달콤한 봄, 딸기의 설렘을 가득 담은 오리온 초코파이. 촉촉한 초코파이 안에 부드러운 딸기 필링이 듬뿍. 지금 바로 세 개 묶음으로 넉넉하게 즐겨보세요. 상큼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의 조화가 환상적입니다. 이 위입니다. 드랍쉽 하동녹차 일 킬로그램, 싱그러운 풍미 가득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깊고 진한 녹차의 맛과 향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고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. 일 위입니다. 코피코 커피맛 캔디 사백 개 대용량. 향긋한 커피 풍미가 가득한 사탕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. 달콤한 행복을 경험하세요.